한국 기독교 지도자 강단 설교 주기철 사후 기록과 증언 손양원 목사의 글. 주기철 목사의 순교사와 설교집의 편저자 김인서에 의하면 원래 이 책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십팔 일 김인서가 월남하여 주기철 목사의 전기와 설교를 기록하기 시작한 이래 천구백오십 년 오월 십팔 일에 탈고 유월 이십육 일 인쇄 예정이었는데 육이오 전쟁으로 실행하지 못했다가 주기철 목사 순교 십사 주년인 천구백오십팔 년에 간행하게 되었다고 전한다. 손양원 목사의 이 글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에 출판하려고 했던 판본에 붙여졌던 서문이라고 명시되어 있다. 주기철 목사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에 보내셨던 하나님의 사람이요 우리 앞에 세우셨던 의인이십니다. 저는 이 어른에게 직접 신앙 감화를 받은 사람 중 한 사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일찍이 주 목사님은 경남 성경학원 선생이셨고 저는 학생이었는데 목사님의 로마서 시간은 언제나 은혜의 부흥회였고 간절한 정서와 열렬한 사명감, 신앙의 정서 소명감의 치열은 당시의 하나의 대표어였습니다. 저에게 부탁하시되 우리나라는 작은 나라이나 종교의 위대한 인물이 날 터이니 군, 자네는 성자들의 전기를 많이 읽어 그 사람 되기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더니 목사님 자신이 그 사람이었습니다. 목사님이 평양 산정제 교회에 계시고 제가 평양 신학교에서 배울 때에도 목사님께 가까이 배울 기회가 많았습니다. 당시에 간증하시되 신사참배 문제 이후로 설교할 때에 우상제를 공격하지 않으면 마음이 미안하여 견딜 수 없다고 말씀하던 것을 생각하면 목사님은 싸움을 위하여 싸운 것이 아니라 견딜 수 없는 신앙의 불길이 당신 마음속에서 타올랐던 것입니다. 한 번은 한상동 목사와 저를 향하여 나는 북에서 싸울 터이니 제군은 남에서 싸우라 고 백만 군중에 돌격하는 장군처럼 지령하던 그 기회를 생각하면 목사님은 의의 싸움의 참 용사였습니다. 언젠가 많은 청중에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도 백 년 후에는 다 죽을 것이다. 그 중에 가장 잘 죽은 사람이 누구인가? 주를 높이다가 죽은 자가 복이 있으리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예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린 자가 가장 잘 죽은 사람인 것이니라 고 하신 예언을 이제 생각하건대 이는 당신의 결심이었고 또한 실천이었습니다. 제 몸 역시 수금 감옥에 갇힌 상태 중에서 목사님 순교의 소식을 듣고 울었습니다. 아, 갸륵하구나. 우리 주 목사님의 죽음. 과연 예수의 제단에 드린 제물이요 대한교회의 면류관입니다. 최후 승리하신 주 목사님은 이제는 하늘나라에 계시려니와 이 땅에 남아있는 우리는 목사님의 말씀이 듣고 싶더니 김인서 장로님이 간직하여 두었던 주 목사님의 설교를 편집하여 출판하게 되니 이 책을 통하여 순교자의 교훈을 들을 수 있게 됨을 기뻐합니다. 주 목사님의 그 장렬한 성신, 그 고귀한 설교를 김 장로의 달필로 쓰게 되니 향기로운 기름을 옥함에 담은 것 같습니다. 이 책이 반드시 많은 독자에게 큰 은혜와 깊은 감격을 줄 것이요 또한 후세에 귀중한 문헌이 될 줄 알고 몇 말씀으로 쓰노니 이 책을 읽는 이는 다 주목사님의 정신을 채받아 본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여수 애양원 손양원.